러시아 국영 뉴스에 따르면 러시아 국방부는 우크라이나 드론이 러시아 영토 깊숙한 공군기지 근처에 추락해 러시아 군인 3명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공군은 직접적인 책임을 주장하지는 않았지만 이번 공격이 러시아가 하고 있는 일의 결과라고 시사했습니다. 볼로디미르 제렌스키 대통령은 러시아가 올해의 마지막 날을 어둡고 어렵게 만들려고 할 것이라고 경고하면서 일요일 반항적인 크리스마스 연설에서 우크라이나인들에게 인내와 믿음을 가질 것을 촉구했습니다. 젤렌스키의 발언은 러시아가 토요일 남부 헤르손 지역에 또한 차례 치명적인 공습을 가한 후에 나온 것입니다. 러시아 국영 뉴스에 따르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일요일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하여 수용 가능한 해결책에 대해 협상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젤렌스키 고문은 모스크바가 민간인 공격을 계속하면서 협상을 원하지 않지만 책임을 회피하려 한다고 말했다. 생중계가 종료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전쟁의 최신 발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십시오.